그러면은 이거는 동그라미인가요?
네, 다음 질문 할까요?
아, 이것도 아, 이것도 성공이에요.
음, 웃참 실패한 적 있어요?
<laughs> 어? 아니요, 없습니다.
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했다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, 뺄게요. <laughs> 아니, 표시 안 할게요. 아, 이거 동그라미.
네?
뭐야? <laughs> 제가 생각했을 땐 그거니까.
저희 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너무 많은데
아, 이거 성공이에요?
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다 가보자.
아, 네네. 그럼 이거 동그라미 치겠습니다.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.
뭐 남았죠 이제?
차라리 말을 안 했습니다.
다음 녹화 때도 말씀 안 하실 거예요?
아니에요. 다음 카드 제가 말 엠제이스럽게 했다. 이것도 동그라미예요. <laughs>
동그라미가 이제 의미가 없는데.
아, 그러네요.
<laughs>
이 빙고 나왔네. 여기 하나, 둘, 세 개 나왔는데. 그래도 일단 마지막까지 가겠습니다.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 와, 이거 근데 이거 다 맞힌 건 무슨 빙고예요?
기분이 좋아요.
기분이 좋아요 빙고예요?
잘 마무리했다.
<laughs> 잘 마무리했다.
<laughs>